까꿍.
발 하나, 아유, 다시 일어서. 지은 일어서. 아까처럼 발 떼면 돼, 지은아. 일어서. 일어서 주세요. 왜 또 귀여우세요? 왜 뒤는 그세요? 왜 이러시는 거예요? 지은이 일어서. 일어서. 옳지? 한 발짝. 이렇게 한 발 떼. 한 발 떼. 한 발 떼. 한 발 떼. 이렇게 떼. 발 떼. 엄마처럼 발 떼. 아이고, 다시 할 수 있어. 아니야, 할 수 있어. 빨리 일어서. 빨리 일어서. 아까 발 뗐잖아. 또 보여줘, 발 떼는 거. 일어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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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자, 지은이 발 떼. 발 떼. 발 떼, 이렇게. 오, 맞아. 잘했어.
네. 음. 엄마.
채은아, 집 이게 뭐야, 다? 집 왜 이래, 지은아? 집 왜 이래?
네.
있네? 채은아, 아빠는?
빠.
아빠 어딨어? 채은아, 아빠는?
빠빠.
아빠 어딨어?
알아보시는구나. 네. 제가.
거기 떨어졌어?
반찬 맞죠?
자, 가는 거야. 하나, 둘. 아니, 한 번만. 자, 일어나. 우와, 간다. 가, 고고.
와, 일로 와. 엄마한테 와. 우와. 어머, 어머. 최고. 아빠한테 가봐, 지은아. 아빠한테 가세요.
채연아 일로 와.
아빠한테. 일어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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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한테 와. 엄마 아빠한테 오세요. 지은아. 우와. 일어서. 아이, 춤추지 말고. 지은아. 까꿍까꿍. 지은아. 아주 빠졌는데 저기에. <laughs> 일어서. 채은아 안 일어나?
채연아 일로 와.
다음에 또 놀 거야? 그리고 일어서. 채은이 일어서. 일어서서 엄마 아빠한테 와봐. 이리 와. <laughs> 일어서. 채은아 이리 와. 이리 와. 이리 오세요. 일어서. <laughs> 일어서.
지금 제주해상 쪽 보시면 대기가 거의 움직이질 않고 있어요. 오 킬로미터 상공의 기압골이
이거. <laughs> 자기도 화나.
채연아 일로 와.
일어서.
남쪽으로 처질 수가 있습니다.
채은아 일로 와. 이제 와. 걸어와. 걸어와. 한 발짝 뗐어. 채은아 걸어와. 채은아 일로 와. 어, 이리 오세요. 아빠한테 오세요. 아빠한테 오세요.